그동안의 은퇴 후의 삶, 부모와의 자녀의 관계, 신중년의 또 삶의 자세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 어쩜 그 모든 게 어, 삶에 함께 살아가는 삶 속에서 얻어지는 그 관계의 문제가 아니겠나라는 또 하나의 큰 단어로 묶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인간관계, 이거는요, 십 대도 제가 이제 중학교 이 학년생이 저한테 질문을 했어요. 아, 인간관계가 어렵습니다. 아니, 굉장히 제가 그 듣고, 그래, 너는, 너는 인간관계는 뭐라고 생각해? 되물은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중이가 인간관계가 어렵다는 말을 딱 던지는데, 어, 이건 이제 또 오십 대 인간관계가 또 다를 수 있고요. 뭐 삼십 대 인간관계가 자세히 물어보면 또 다를 수 있겠지만, 하여튼 관계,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관계가 어렵다라고 하는 표현들 전 세대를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빠지지 않는 질문이죠. 인간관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인간관계 왜 이렇게 어렵나요? 그쵸? 왜냐하면 이 관계가 어려운 것은요, 이런 거예요. 우리는 관계를 정의할 때 상대가 어렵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 상대 입장에서 나도, 나도 상대죠. 그게 무슨 말일까요? 둘이 다 같이 계속 두 사람이 서로 계속 변화하는 거예요. 마치 파도 치는 배 위에 두 사람이 앉아서 서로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이게 파도가 똑같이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만날 때야 서로가 눈 마주치기가 쉽죠. 근데 한쪽은 올라가는데 나는 내려가요. 아니, 그러면 매우 어렵죠. 인간관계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연히 이 상대적인 거 앞에서는 뭘까요? 흔들린다. 서로가 늘 변해. 내가 좋아하는 그 상대의 모습을 시간이 지나도 그 모습이 계속 있었으면 좋을 거야 라고 한다면 실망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웃긴 거죠. 내가 그때는 좋았던 상대의 모습을 지금은 내가 변해서 싫어할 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느낄 거예요. 인간관계는 그래서 서로가 서로가 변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자, 그럼 이것을 어떻게 우리는 조금은 잘 소통되게 할 수 있을까? 자, 이거죠. 흔들리는 양쪽의 파도 위에서 아, 이 흔들리는 속에서 소통을 해야 돼요. 어떻게 할까요? 다행스러운 게 소리는 그나마 그래도 소리는 좀 폭이 커서 생각보다는 이 변화에 서로가 소통할 수 있는, 서로가 주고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소단이 됩니다. 그래서 소통에서는 여러분들 무조건 뭐가 들어갑니까? 대화가 들어갑니다. 또 흔들릴 때 어떻게 해요? 행동. 행동이에요. 사인. 우리 야구에서 투수하고 포수가 이렇게 보면 엄청 멀리 떨어져 있고 한대도 이렇게 서로가 의사를 딱 듣고 사인을 주고받으면서 소통하지 않습니까? 자, 제가 오늘 하나의 예를 들어서 우리의 관계 속에서 가장 그 관계라고 하는 것을 결국은 소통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우리가 맺어가고 이해되는데, 그 소통의 수단 중에 대화에 대한 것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실제 이것은 제가 들었던 하나의 일화이고요. 그 일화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대화를 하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 부부가 있었습니다. 사십 대의 부부예요. 두 사람 다 부인도 어, 예, 사회생활을 하기 때문에 부인도 차가 있고요. 남편도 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각자 이제 어, 타는 차가 다른 거죠. 어느 날 부인이 주말을 맞이해서 친정 식구들과 식사를 하고 오는 날이었습니다. 그럼 교회에서 이제 하러 갔고 남편이 이제 그날 집에 쉬고 있었죠. 부인이 이제 갔다 오면서 이제 차 타이어가 이제 좀 문제가 생겼나 봐요. 부인이 이제 남편 전화할 겁니다. 남편이 자느라고 못 받습니다. <laughs> 남편이 자느라 전화를 받지 못했어요. 그냥 넘어갔어요. 근데 이제 남편이 깨서 이제 티비를 보고 놀고 있는데 부인이 전화가 옵니다. 약간 부인의 목소리가 조금은 짜증이 나 있는 목소리로 합니다. 아마 이 디젤 차였나 봐요. 요소수 가지고 빨리 내려와줘. 요소수 경고등이 집으로 오는 계속 울렸던 거죠. 부인은 그 막 경고등이 울리고 하니까 불안했던 거예요. 불안했지만 집에까지 겨우 이제 아파트에 도착을 해서 남편에게 들어오면 막 전화를 한 겁니다. 남편이 이제 그때 깨어서 받았죠. 부인이 요소수 집에 남았던 요소수 들고 빨리 주차장으로 내려와라. 남편이 약간 짜증 느껴서 목소리를 듣고도 뭐 그때는 그냥 그 요소수를 들고 내려갑니다. 야단 안 맞으려고. 남편이 내려가서 부인의 차가 도착을 하고 남편이 이제 요소수 가지고 아마 추, 그 채웠던 모양입니다. 그러면서 남편이 이제 무심코 이런 말을 했답니다. 아니, 계속 경고등이 뜨면 주유소 아무데나 가면은 살 수 있고 부탁하면 넣어도 주는데 아 그거를 경고등이 울리는데 여기까지 왔냐? 주유소 가면 돼. 딱 던졌어. 자, 여기서 이제 부인의 반응이 나오죠. 부인, 아니, 모르니까 그랬지. 그리고 그랬답니다. 아니 근데 왜 이걸 내가 다 해야 되냐? 너는 뭐하고, 즉 당신은 뭐하고 그랬다죠. 남편은 거기서부터 이제 서로가 아니 왜 나 자기 당신한테 짜증을 내느냐. 그냥 그분은 아, 주유소 가면은 어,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차는 본인이 타는데 모르 아니 모르어서 그런 것 같아서 알려줬는데 왜 나한테 짜증을 내느냐. 결국은 이 두 부부는 와서 이거 가지고 감정이 상해가지고 저희 사찰에 오는 내내 불편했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대화 뭐 들어보면은 다 이유가 있죠. 부인도 예, 부인도 부인의 입장을 이해할 것 같고 남편도 남편이 뭐 이해할 것 같은데 이 두 부부는 사실 대화를 한 게 아닙니다. 첫 번째, 부인은 이미 짜증이 나 있습니다. 왜냐하면 타이어에 문제가 생겨서 남편이 전화를 안 받았죠. 왜? 자느라고. 아마 근데 다행히 운행 중에 타이어의 문제는 조금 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근데 다시 요소수 경고등이 들어왔죠.
여기서 이제 부인은 이제 감정이 올라갑니다. 남편에게 이제 이런 거죠. 불안해서 두려워서 했는 남편이 집에서 자느라고 앞에 전화도 안 받았는데 이제 전화를 받고 내려왔어요. 그러는데 넣으면서 쉽게 말해서 내가 얼마나 무섭고 두려웠는데 나의 걱정을 하지 않고 너는, 자, 이거 주유소 가면 넣을 수 있는데 왜 몰랐어? 즉 나의 감정에 대해서 나를 먼저 안 본 거야. 당신은 나에 대해서 더 생각하지 않아. 자, 그랬을 때 이 감정을 느꼈던 거죠. 근데 보십시오. 이 부인은요, 사실 말을 한 내용 중에 요소수 빨리 가지고 내려와. 그죠? 경고등 계속 들어와서 했어. 그리고 왜 몰랐는데, 몰라서 내가 못 넣는데 왜 너는 그래? 그리고 왜 내가 다 해? 여기엔 감정이 없어요. 사실 이 부인이 가장 사실 남편에게 서운한 거는 다른 게 아닙니다. 내가 차가 타이어가 낮았을 때도 되게 걱정하고 불안했고 요소수가 떨어져 막 경고등 들어오니까 했는데 괜찮아. 아유, 너무 놀랬지. 이 말을 듣기를 원했던 거야. 그리고 아유, 내가 이거 미리 챙겼어야 되는데 나를 위로를 해주기를 원하고 던진 말입니다. 근데 여기 보십시오. 나를 위로하고 내가 지금 불안했고 걱정스럽고 힘들었어. 나를 위로해 주라는 정확한 언어가 여기 있나요? 하나도 없습니다. 대화는요, 상대가 내가 원하는 게 있으면 그것을 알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요, 내가 이게 왜 원하게 됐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럴 때는 반드시 내 감정이 어떠했는지를 이야기해요. 나에게 감정이 이렇게 불안하고 두렵고 해서 그때 너무너무 위로받고 싶었어. 그때 전화가 너무 되었으면 좋았어. 이걸 하고 그러고 말을 해야죠. 위로 좀 해줘. 왜 많은 연인들이 이런 대화를 연애 당시 또에는 되게 그렇게 소통이 잘 된 것 같은데 결혼하면 왜 안 될까? 그 당시에 이런 말을 한 거야. <laughs> 하기도 전에 먼저 알아챈 거기도 하고. 그런데 뒤에는 그 감정의 표현을 자존심이라는 걸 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몇 번 해봤는데 못 알아들어서 안 해. 돌아봐야죠. 정말 알아듣게 말했나? 그때 그 분위기는 어땠나? 위로를 받으려면 위로받는 자세로 해야죠, 여러분들. 근데 여기에는 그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못 알아듣죠, 남편이. 자, 그리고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도 지금 부인이 그러면 감정이 조금 격앙이 되고 그랬으면 물어봐야죠. 아, 왜 지금 이렇게 어, 힘들어 보여? 이제 감정을 물어봐야 되는 거죠. 무슨 일이 오면서 또 이거 말고 큰 일이 있었어? 이거는 이런 거예요. 이, 이 말의 포인트는 어떤 일이 생겼어가 아니에요. 아, 난 너를 당신을 걱정해. 남편은 이 시작점을 좀 놓쳤습니다. 그 부인이 몰랐으니까 그랬지. 왜 내가 다 혼자 해야 해? 여기서 빨리 알아차렸어야 되죠. 미안해. 내가 이거 미리 알았어야 되는데. 내가 전화를 전화 놓쳤어. 어, 미안해. 다음에 내가 꼭 챙겨 놓을게. 그리고 또 이제 정응급시에는 그리고 뒤에 이야기하면 혹시나 내가 연락이 안 닿으면 응급할 때 이렇게 해도 이 순서가 이렇게 갔으면 부인이 그 짜증나고 서운했던 감정이 폭이 한 반 이상 내려갔을 거예요. 이런 대화를 비폭력 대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화를 뭐 폭력적인 대화, 비폭력적인 대화 이렇게 어떻게 나눴으냐. 비폭력 대화란 마샬 로젠버그라고 하는 학자가 이제 굉장히 우리의 대화는 서로의 서로에게 아픔을 주려고 대화를 한다. 나의 감정과 정확한 나의 요구를 표현하는 게 아니라 상대를 공격하기 위해서 대화를 한다. 아, 사실 저도, 스님인 저도 은연중에 좀 상대를 제압하고 싶어 하거나 때로는 나를 방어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뱉는 모든 언어는 그것이 표현이 친절하더라도 말의 의도에는 공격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학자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 굉장히 반성이 되더라고요. 부처님께서 아, 말을 어떻게 하는 것인가 라고 했을 때 그 자비스러움이라는 거에 늘 항상 말씀을 하시고, 또 의도를 가지고 누군가를 의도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마음 자세. 그거를 이제 불교에서 처음 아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관계라고 하는 것의 정확한 내용을 보면은 대화를 하는 데 있어서의 표현이 부족합니다. 굉장히 많이 아마 여러분 느끼실 겁니다. 소통은 결국은 관계는 소통에 의해서 나오고, 소통의 가장 기본 원칙은 대화입니다. 내가 대화를 어떻게 하는가, 그리고 내가 상대의 말의 대화를 어떻게 들을 것인가. 말 내용이 아니라 의도를 들어야죠. 그 상대가 원하는 게 뭘까? 일례에서 요소수를 빨리 넣어줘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줘, 위로해줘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어, 들어야 됩니다. 그 경청이죠. 경청은 소리를 잘 듣는 것도 있지만 말하고자 하는 분의 의도, 요구를 알아차리는 게 또 경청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 또 하나 명심하셔야 되고요. 자, 그런데 아, 내가 이게 이 참 말하는 게 너무 머리로 이해를 하고 하는데 아직 다 이 습관을 바로 바꾸지 못해요. 너무 힘듭니다. 두 번째 대안이 있습니다. 관계를 가져가는데 그 소통, 관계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의 자세 중에 또 하나의 그 소통의 두 번째 언어, 행동 언어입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제가 들어봐도 말을 참 초박하게 해요. 말만 고치면 참 좋겠어요. 근데 그분이 장점이 있어요. 그분은 말을 잘하면 백 퍼센트고 이백 퍼센트가 올라가는 건데 말이 좀 부족하면 채우는 행동으로 채워요. 이분은 비언어적 행위를 잘합니다. 이런 거예요. 부인이 내가 들고 가는데 어 팔이 좀 무거워. 그리고 이제 부인이 이걸 들고 갑니다. 그러면 이야기를 해야죠. 아, 내가 들어줄까? 아, 내가 들게. 팔 아팠지? 이걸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부인이 뭘 들고 오면 그냥 가서 때로는 묵뚝뚝하지만 부인이 든 가방을 그냥 스스로가 들어요. 그리고 부인이 어느 날 모임에 갔는데 생일이라고 꽃다발 받았대요.
근데 이제 부인이 이제 가방도 있고 이제 꽃다발도 받으니까 무겁잖아요. 손이 없잖아요. 꽃다발을 <laughs> 대신 들어달라고 하니까 남편이 아! 뭐 경기지 않은 것처럼. 근데 많은 사람들이 지켜봤는데 그 두 분이 걸어가는데 남편이 그 두 개의 꽃다발을 들고 그냥 거, 저 앞으로 걸어가고 있답니다. 부인이 원하는 백 퍼센트는 그죠. 옆에서 손을 잡고 꽃다발을 들어주고 같이 두런두런 가는 거죠. 근데 이제 이분이 그건 안 되는데 뭐냐, 부인의 꽃다발을 들고 부인 앞에서 <laughs> 걸어가고 있답니다. 어, 이거를 비언어적 행위라고 합니다. 앞에 이야기도 일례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되게 이제 말을 내가 잘못해서 그랬으면은 어, 비언어적 행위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음에는 이런 거예요. 어느 날 그냥 쉬는 날에 차를 끌고 가서 타이어를 체크하고 옵니다. 그래서 부인한테 이야기하죠. 타이어 체크하고 봤는데 이상 없대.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말에는 별게 없는데 행위가 부인에게는 충분히 저는 고마움을 느끼게 해준다고. 그리고 어느 날 부인이 차를 탔는데 항상 요소수가 채워져 있는 거죠. 왜냐? 남편이 부인 차를 한 번씩 가서 보고 반쯤 떨어지면 늘 채워놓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비언어적 행위입니다. 물론 가장 좋은 것은 말부터 잘하는 거죠. 근데 그게 좀 부족하신 분들은 행위를 해야죠. 자, 이 모든 전제는 그런 거예요. 내가 마음에서 분명히 나도 부인을 위하는 마음이 있어. 나는 상대를 위하는 마음이 있어. 그런데 아, 내가 소통이 좀 말을 잘 못하는 것 같아. 말을 고치려고 해야 되고, 아, 내가 그런 말 잘 때까지 기다릴 수 없으니까 뭘 해야 될까? 행위를 하는 겁니다. 비언어적 행위로 이렇게 행동으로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소통입니다. 여러분들이 관계라고 하는 것이 어렵다라고 이렇게 자꾸 던지면 풀 수가 없어요. 관계는 소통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소통의 도구는 언어와 비언어적 행위입니다. 언어와 비언어적 행위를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소통이 이루어지고 그 소통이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의도적으로 나는 당신이 싫고 의도적으로 관계를 안 하고 싶어하는 마음에서는 그 마음을 돌아봐야 되는 순서가 오겠지만은 잘 지내고 싶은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될까? 가족하고 좀 이제 좀 해야 되는데 어떻게 될까? 좀 이제 좀 나이가 들었으니 가족하고 이야기도 좀 하고 싶고 이젠 그만 좀 다투고 싶은데 왜 안 되지? 돌아보야죠. 제가 지금 오늘 이 드린 말씀 분명히 챙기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근데 인간관계 제일 중요한 사람 누굴까요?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이 말이 되게 이상하게 들리시나요? 우리는 수도 없이 자기가 자기에게 이야기를 하고요, 자기가 자기를 판단하고요, 자기가 자기의 소리를 듣습니다. 즉 여러분들, 관계를 생각할 때 가장 나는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나, 나는 나와의 관계를 어떻게 잘 가지고 있나, 비판만 하나? 내 마음에서 뭔가가 올라오면 그건 뭐냐, 모른 척으로 나도 아이 이런 감정 필요 없어. 내가 나를 누르고 있나? 나는 나를 지금 속이려고 하나? 나는 지금 솔직히 저게 필요한데 자존심이라는 걸로 나는 그거를 애써 아닌 척하고 지금 나를 그렇게 누르고 있나? 여러분들, 모든 관계에서 우리 시작점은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를 끝없이 비판하는 사람이 어떻게 타인에게 좋은 말이 나가겠습니까?
스스로에게 자신의 감정을 공감 못하는데 어떻게 타인의 감정에 공감을 하겠습니까? 어떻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부족하고 부끄러운 면을, 그래 괜찮아, 그래도 이게 내가 부족하고 부끄럽지만 그것도 내가 하나의 가진 모습이지, 자기가 자기를 받아안지 못하는데 어떻게 남을 받아안습니까? 스스로의 관계가 무너지고 스스로의 관계가 왜곡되어 있고 스스로의 관계를 볼 때 슬픔으로만 바라보거나 화냄으로만 스스로를 바라본다면 결국 그게 타인에게도 그렇게 나가게 될 겁니다. 나와의 관계를 가장 잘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는 시간이 바로 참선입니다. 우리 불교의 그 참선은 오로지 내가 나를 맞이하는 시간입니다. 내가 나를 맞이하는 그 시간 속에서 내 마음 속에서 일어날 수많은 장면들을 누르라는 게 아닙니다. 바라보시라는 겁니다. 바라보고 알고 알고 그것을 때로는 그래 있어. 내가 지금 마음이 이렇구나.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면 여러분 여러분과의 관계를 적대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수용하고 공감하고 돌보고 있는 관계가 되기 때문에 그 시작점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만나는 관계를 푸는데 이제 그 마음이 하나씩 하나씩 전달이 될 겁니다. 관계 명심하시고요. 관계는 소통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소통은 언어와 비언어적인 행위라는 것을 이해하시고 그 관계의 가장 시작점은 나와 나 자신의 관계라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